지체들의 누림글. 기도보다 더 귀한 바울의 영과 태도. 에베소서 3장에서 바울은 이상에 완전히 사로잡혔고 이 이상이 그의 영과 태도가 되었습니다. 그러므로 바울은 에베소서 3장 16절부터 21절까지 기록된 믿음의 영역과 요소 안에서 그러한 기도를 한 것입니다. 만약에 우리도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내재적인 체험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건축하시는지에 관한 이상을 본다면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 바울의 영과 태도와 기도와 믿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. 이와 같은 태도, 이 바울의 영이 그 기도 자체보다 더 귀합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이 기도를 귀하게 여깁니다. 16절부터 21절까지 있는 이 기도를 귀하게 여깁니다. 그런데 그보다 바울의 영과 바울의 태도가 더 귀한 것입니다. 뭔가가 바울을 사로잡았습니다. 그래서 바울은 다른 것은 말할 수 없었고 다른 것은 할 수도 없었으며 다른 것은 기도할 수가 없었습니다. 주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도 그와 같은 지점에 이를 수 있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같은 영과 태도를 가지고 사도 바울과 같이 기도할 수 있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다른 것은 기도할 수 없을 것입니다. 어떤 누구를 위해 기도하고 물질적인 필요, 건강, 직장을 위해 기도합니다. 그러나 그런 기도를 할 때 우리의 깊은 곳에서는 그리스도께서 그 형제 자매님들 안에 거처를 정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. 그들이 강하게 되어야 합니다. 속사람에 이르러야 합니다. 이 바울의 영과 태도가 우리의 영과 우리의 태도가 되어야 합니다. 바울이 마침내 이렇게 외쳤습니다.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더욱 넘치도록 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.
그가 기도한 것이 너무나 높았고 그래서 불가능해 보였습니다. 그러나 바울은 믿음으로 충만했습니다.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성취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바울이 이와 같은 영과 태도로 충만했기 때문에 믿음으로 충만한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우리가 매일 이와 같은 기도하는 것을 배우기 원합니다. 바울의 영과 태도가 우리의 영과 태도가 되길 원합니다. 아멘.